당신도 모르는 사이 대체 가능한 가해자가 되어버릴 수 있다. 조직 스토킹의 새로운 얼굴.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직 스토킹이라고 하면 자신과는 무관한 사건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대체 가능한 가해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는 특정한 대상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현상으로 우리 사회 곳곳에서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당신의 행동이 무의식 중에 가해자로 변모할 수 있다는 점을 경각심을 가지고 인지해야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개념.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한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괴롭힘 행위를 말합니다. 이는 개인적으로는 큰 고통을 초래하지만 집단으로 이루어질 경우 더욱 강력한 압박감을 줍니다. 이 가해자들은 나이가 어린 아이들부터 성인까지 심지어 외국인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주변의 사람들을 조종하여 특정 피해자에게 불쾌한 발언을 하거나 괴롭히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원에서 아이들이 죽어라고 외치거나 택배기사가 지나가면서 비웃는 경우 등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며 조직적인 통제의 일부로 볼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의 조직 스토킹 사례. 조직 스토킹은 그것이 존재하는 곳에서 일상적으로 나타납니다. 특정 동네에서 생활소음을 이용하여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전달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아랫집 윗집의 주민들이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피해자를 괴롭히는 모습은 점점 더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멀리서 특정 발언을 하며 피해자를 조롱하곤 합니다. 이러한 패턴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각한 상태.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들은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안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들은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감 속에서 고통을 받으며 일상생활에도 큰 지장을 초래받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